자, 그럼 이제 멤버들은 다 온 것 같으니까 바로 출발할까요? 뿡하게 가보자고요.
아니, 아직 한 명이 안 왔어.
예? 누구요?
곧 올 테니 조금만 기다리자.
응?
왔다. 보통 이렇게 얘기하면 오던데 안 오는군요. 안 되겠습니다. 제가 가서 데려오겠...
아, 아닌데. 저거 분명히 무슨 꿍꿍이가 있는데.
당신들의 동료들은 귓속말이라는 개념을 잘 모르는 것 같네요.
다 들려?
예, 너무 잘 들리네요.
다들 목소리를 조금만 더 낮춰. 도로시가 다 들린대.
도로시 씨,
왜요?
혹시 불가사리 좋아하시나요?
실제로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
그래요. 이 기회에 실제로 한번 보면 되겠네요. 지금 도로시 씨 어깨에 붙어 있거든요.
<laughs> 잠깐, 이거 어떻게 떼야 하죠?
걱정 마. 내가 떼줄게. 아, 아, 이건 나도 못 만지겠는데. 어... 안 갈아입어?
안 갈아입어요.
왜?
그럴 이유가 없으니까요.
수영복은 가져왔어? 가져왔군. 따라와.
예? 잠깐, 함부로 만지지 마시죠. <laughs> 무슨 힘이... 놔요. 말로 하는 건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아니, 지금 뭐라는...
새하얗네. 보들보들하고.
그 입 다물어요.
이렇게 귀한 걸 보여주지 않는 건 범죄야.
범죄는 지금 당신이 저지르고 있다고는 생각 안 하시나요?
나는 지금 세계의 평화를 위해 악역을 자처하고 있는 거야. 다들 잠시만 조용히 하고 주목해줘. 도로시 아가씨께서 행차하시니까.
당신, 한 번만 더 아가씨라고 부르면...
죄송합니다, 공주님. 가시죠. 도로시, 같이 가자.
됐어요. 우르르 몰려다니는 건 취향이 아니라서요.
라, 라피 씨랑 지휘관 씨는요?
나도 신경 쓰이는 곳이 있어서. 지휘관, 침실이 조금 신경 쓰이는데 같이 가보시겠습니까?
지휘관이 제 삶의 동력원이니 저는 지휘관을 확인. 물론 그럴 생각이었습니다. 농담 한번 해본 겁니다.
음... 자, 그럼 엔진룸으로 가볼까요?
잠깐만. 방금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예? 아니요, 아무것도 못 들었는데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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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으니까요.
놀리지 마. 놀리지 마십시오.
유유유유 유령 너무 무섭지 않나요?
일레그.
유령이 고칼 노릇이네요. 유령.
지휘관, 제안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크루즈를 부수죠. 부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유령이든 미지의 동력원이든 모두 없던 일이 되므로 아무 문제가 없기에 저희도 유령을 볼 일 없이 크루즈를 폭파하면 방주가 평화를... 아, 죄송합니다. 잠시 이성을 잃었습니다.
에이, 정전인가? 손전등도 안 챙겨왔는데.
우선 엔진룸 밖으로 나가자.
예, 좋아요. 지휘관 씨, 시력이 안 좋으신가 보군요. 좋아요.
제 손을 빌려드리겠습니다. 지휘관.
<laughs> 이렇게 두 분이랑 손잡는 건 처음이라 짜릿짜릿하네요. 예? 그야, 제가 가운데에서 지휘관 씨랑 라피 씨 손을 잡고 있으니 두 분이죠.
하...
어, 켜졌다.
그럼 누가 불을 끄고 문을 잠갔다는 말씀이십니까? 유령... 미신 덩어리이자 비과학적인 어떤 존재가 이랬다고 말씀하고 싶으신 겁니까? 지휘관도 참 못 말리겠군요. 그런 게 세상에 있을 리가 없습니다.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그 누구보다 냉철하고 침착합니다. 지휘관이야말로 두려움이 이성이 마비된 것 아님...
어, 설마...
세븐스 드워프 제로 프로액티브 꿰뚫어라!
이번엔 잘못 들은 게 아니야. 가자. 어. 도로시? 하, 빠르네. 음. 같이 좀 가주지.
아, 무슨 유령들이 무슨 힘이 저렇게 세나요?
악령 퇴산!
여, 역시 유령한테 물리 공격은 안 먹히나 봐요.
이렇게 된 이상 지휘관! 어떻게든 해주십시오.
제 예상이 맞다면 저것들의 정체는 아마, 그리고 이곳 함교에 있는 건 아마.
세븐스 드워프 제로 프랙팀!
아, 안 돼요! 아, 잠시만 기다려봐요.